38강 계속해서 메서드 참조. 자, 일단은 뭐 아까 그 메서드 참조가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문법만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느낌이 오셔야 되는데. 자, 일단 static method 참조. 클래스 이름의 콜론의 method. 자, instance method 참조, 참조 변수에다가 콜론의 method. 그래서 생성자 참조 아직 보지 못하셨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아까 그 System.out.println 같은 경우 이제 얘가 이제 참조형 변수잖아요. 요게 이제 그 method였잖아요. 그죠? method 호출하실 때에 콜론 두 개를 쓰시면 돼요. 람다식에서 매개 변수가 그대로 사용됐어요. method로 호출할 때. 그래서 이거를 삭제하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method 참조다라는 걸 알려줘야 되겠죠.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콜론 두 개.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네. 람다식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arrays에 있는 asList 있죠? asList. 여기 매개 변수 3개를 그대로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 또한 method 참조라는 걸 알려줬어요. 람다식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 보시면은 이 소스 코드를 여러분 좀 보셔야 되거든요. 일단은 제가 쥐어 짜서 만들어 온 건데 지금 이거를 제가 드릴게요. 소스 코드를 일단 드릴 테니까 분석을 먼저 하시고요. 자, 간편 게시판에다가 올려드릴게요. 자, 보실까요, 일단은? 천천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만 보시면 되는데, Creatable이라는 그 인터페이스가 있고, 이게 이제 람다식이거든요. 람다식. 그죠? 람다식. 근데 이제 람다식에서 지금 매개 변수 자체가 없지만요. 이 람다식 구조 자체를 어떻게 바꿀 수도 있죠. 이렇게 이제 method 참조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을까요? 아, 이게 이제 뭐 instance method 참조. Instance method를 그냥 그대로 참조했어요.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이거 이해되셨습니까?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생성자 참조를 볼게요. 생성자 참조. 역시 Creatable 가지고 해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 매개 변수 두 개를 그대로 또 생성자에다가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생성자 참조는 클래스 명의 콜론 두 개로 바꿀 수가 있어요. 람다식에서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도 괜찮겠죠? 넘어갑니다, 여러분.
선생님, 이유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자, method 참조는 문법이 세 개가 있어요. 자, 이걸 그대로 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보셔야 됩니다. 자, 이 method 참조는 문법이 세 가지예요. 문법이. Static method 참조는 클래스 이름에다가 콜론. 그래서 대표적으로 아까 arrays.asList라고 했던 method 있잖아요. 이게 이제 클래스 이름에 콜론 두 개였죠. asList가 이제 static이었고요. 클래스 이름의 method. 그리고 instance method 참조는 아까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생성자 참조의 문법은 클래스 명의 콜론의 new. 자, 그럼 다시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이 부분 다시 봐주실까요? 람다식에서 매개 변수를 제거하자. 그러니까 이게 객체 생성하는 문장이죠. 그래서 이게 method 참조했다라는 의미로 콜론 두 개 이해하셨습니까? 예. 이제 넘어가도 되겠죠. 그래서 람다식에서 불필요한 매개 변수를 제거하는 게 목적이다. 예, 이거 얘기를 했고요. 이제 이거를 람다식에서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쓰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람다식에서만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함수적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functional interface들이 대거 있는 패키지가 어디라고요? 함수적 인터페이스만 모아둔 거의 대부분의 이제 이 얘네들 특화되어 있는 패키지가 있어요. 누구죠? 네, 방금 보셨는데 방금 또 까먹었나 보네요. <laughs> 그 function이라는 패키지 안에 대부분에 있는 클래스, 그러니까 인터페이스가 함수적인 인터페이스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아까 얘기를 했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functional interface를 보십시다. 종류는, 기억해야 되는 종류는요, 다섯 가지가 있군요. Consumer를 아까 보셨는데 혹시 consumer 어디서 보셨는지 기억나실까요? 그 집중을 안 하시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New consumer.
Consumer가 어디 있었냐면은 for each method에 있었어요.
네.
For each 기억납니까? 예. 자, 여러분 for each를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For each. For each가 진짜 자주 등장해요. 자바스크립트에도 심지어 for each가 있어요. 그래서 그건 자바스크립트 시간에 가서 할 일이고. 자, 어쨌든 consumer를 보셨는데 consumer가 가지고 있는 추상 method를 보셔야 되는데 accept이라는 이 이름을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매개 변수가 넘어오고 반환형 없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매개 변수 있었고 반환형 없습니다. Supplier를 보십시다. 얘는 데이터를 공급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그냥 얻어올 때 씁니다. 뭔가 얻어와야 될 때. 이걸 지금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안타깝게도. 왜냐면 이것들이 대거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복사해 드릴 테니까 생각날 때마다 이거 좀 보셔야 됩니다. API 보실 때에 좀 헷갈리실 거예요. 일단 드렸고요. 자, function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Function. Function은요, 매개 변수 있고 return 타입이 있어요. Operator는 얘도 마찬가지인데 매개 변수 있고 매개 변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개 변수 있고 return형 있죠. 근데 얘는 매개 변수하고 return형이 다르네. 얘는 각각 같은 타입. 그 다음에 predicate이 뭐 return형이 boolean형 매개 변수 있고. 이 정도만 일단 기억해 놓고 밑으로 내려가 보십시다. forEach는 아까 보셨고요. 그래서 forEach에서 이런 문장 이해하시죠? forEach가 아까 consumer가 들어와요. 여러분, 이거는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게 좀 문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다면 넘어갈게요. 이거 아까 보셨잖아요. 맞죠? 매개 변수 있고 return형 없어. 그 소비한다라는 의미고 뭐 출력할 때 사용했습니다. 자, 이것도 봐주시죠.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옵니까? 뭐 더 이상 설명할 건 없고 이 출력하면 뭐 나오죠? 생각할 시간 드릴게요. 자, 이거 드릴 테니까 뭐 출력되는지 확인하십시오.
Employee
예, employee의 주소값, 그죠? 근데 뭐 toString overriding 해놨으니까 뭐 객체의 값이, 근데 여기 좀 이상하다. 데이터 해놨는데 toString이라고 해놨다, 그지? 그죠? 없애버리세요. 이거는 뭐 이제 뭐 일부러 그렇게 제가 해둔 것 같아요. 학생들이 기억을 잘 못하실까봐.
네.
데이터가 toString 가지고 있는 있죠? 네. 자, 여러분, 출력하니까 employee의 주소값들, 즉 뭐 이 객체의 어떤 값들이 쫙 출력됐죠.
네.
아마 이해하셨을 겁니다. 만약에 이게 람다식이 되어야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Person 화살표에다가 system.out.println, 아, person이라는 employee 화살표에 system.out.println employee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넘어가겠습니까? 아, 넘어가겠습니까가 아니죠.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자, 이제 supplier를 보겠습니다. Supplier는 아까 매개 변수 없습니다. return형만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니까 이 자꾸 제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다 보니 toString이 계속 들어가 있네요. 없애버려도 되고. 자, 여기 보시면은 supplier 같은 경우 뭘 가지고 있다고요? 매개 변수 없고요. 매개 변수 없고 뭘 return해야 되죠? 자, 이제 여기 보십니다. Supplier 같은 경우 functional interface인데 꺽쇠에다가 뭐 T 타입. 얘가 아까 어떤 method를 가지고 있었죠? get method를 가지고 있었죠? 그죠? 그러면 이거 얻어오겠다는 소리예요, 이거. Employee 객체를 하나 얻어오겠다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이게 람다식이죠. 람다네요, 그죠? 네, 람다식이네요. 자, 그래서 supplier의 get method로 호출하면은 return형이 이거인 거 이해됩니까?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해되시네요. 그죠? 네. 넘어가도 괜찮겠습니까? 네. 자, function입니다. 매개 변수하고 return 타입 자체가 틀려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보셔야 돼요, 이거. Function은 앞에 있는 게 매개 변수, 뒤에 오는 타입이 return 타입입니다. 내가 매개 변수로 정수를 줄 테니까 반환형은 문자열을 주세요 라는 소리입니다. Apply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게 바로 누구다? 람다죠. 그렇잖아요. 예, 그러면 점수를 줄게. 학점을 return해라. 이런 소리네요. 예. 그래서 function에 apply 97점을 주면은 A 학점 나오겠죠. 67점은 D 학점 나오겠죠. 넘어가도 괜찮겠습니까? 자, 이 부분. 자, 이제 여러분이 완성하셔야 되네요. 드리겠습니다. 드렸어요. 처리하시죠. toString이라는 거는 없애도 돼요. 데이터에 있는데 제가. 자, 여러분 이거 다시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있죠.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요. 매개 변수가 t라고 되어 있죠. return이 r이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 여기 이거 보시면요. 뭐라고 되어 있죠? 정수 줄게 문자열 주라 이렇게 되어 있죠. 맞죠? 그러면은 이게 무슨 타입이란 소리죠? 정수죠. 그러면은 apply로 호출할 때 여기에다가 정수값 줘야 될 거 아닙니까? T가. 맞죠? 근데 문제에는 아까 apply method로 호출할 때 뭘 넣고 있죠? 숫자입니까? 97점입니까? 문제.
죄송해요. 이해를 못 하신 게 아니고 이 문제를 나머지 소스 코드를 완성하세요라는 이거 문제 드린 거거든요. here를 완성하라 라고 되어 있죠. Here. 그러면 apply라는 method로 호출할 때 원래 아까는 97이라고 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97인가요? New student인데 힌트가 되지 않았습니까? 전혀 감이 오지 않나요? 다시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찌 된 거죠? 자, 여러분, apply라는 method로 호출할 때 97을 주니까 여기에 매개 변수로 정수가 들어와야 된다라고 되어 있지요. 그리고 return은 문자열을 해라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에 함수적인터페이스 function은 객체 T를 객체 R로 매핑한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매개 변수하고 return형이 여기에 정해져요. 이곳에 generic 타입으로. 그러면 apply 부를 때 여기에다가 숫자 안 주면 어찌 되겠어요? 오류나지. 여기 숫자 들어오라고 돼 있는데 문자열 return하고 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 97이라고 주면은 어떻게 맞는 거죠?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박스 이렇게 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니, 그럼 97이 박스니? 아니잖아. 그거 오류 날 거 아니야. 힌트가 되지 않았나요? 그래도 모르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래도 모르시는군요. 자, 일단은 제가 설명을 너무 못했나요? 자, 여기 보실까요? 이상한데? Apply method 호출할 때 new student라고 했죠. 아, 그러면은 여기에 매개 변수 타입이 뭐가 들어가야 된다? Student가 들어와야 된다라고 돼 있어야 되잖아. 이해됐을 낀데. 자, 그 다음에 A 학점은 return 타입이 뭐란 소리입니까? String형이라는 소리네. 자, 이제 나머지 완성하실 수 있겠죠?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여러분 그냥 하십시다. 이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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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대로 copy and paste 할게. 자, 카피할게요. 여기다가 붙일게요. 아까 했었는데 여러분 안다고 생각하고 그냥 문제 냈더니 좀 이해가 안 되는가 봅니다. 자, 이걸 수선해야 됩니다. 여기 지금 new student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student입니다. STU 할게요. 뭐 길게 적어도 상관없지만요. 자, 그런데 이제 학점 점수 있잖아. Score. Score 얻어오려면은 스코어 변수 없잖아. 그래서 get score하겠지. Student 좀 get score 하겠지. 이해 안 하셨나요? Get score. 맞죠? 아니, 왜냐면 얘 데이터잖아요. Student 객체에 멤버 변수 하나밖에 없고 setter getter 있을 거 아닙니까? Get score 이해하셨습니까? 끝났습니다, 이제. Student 매개 변수로 student 객체가 들어온다. Return형은 문자열을 해주라. 그래서 97점을 줄 테니까 어? 그죠? 학점을 return해라. 이렇게 이해하셨을까요? 이해됐습니까? 혹시?
자, 여러분, 일단 멘붕이 왔다, 그죠? 도대체 내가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은 다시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여러분에 맞는 학습으로 바꿀게요. 의미 있는 수업하지 않고 그냥 주입식 교육 방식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 아마 그게 더 쉬울 것 같은데, consumer라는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선 음? 얘가 일단 functional interface인 건 아시죠? 맞죠? 네, 없애고요. 자, 일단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 주입식으로 한번 바꿔볼게. 자, 이게 붙이고요. 얘는 generic interface거든요. 내가 string이라고 할게. 어? 자, 여기에 C는 here입니다. 람다식 만들어 보세요. 자, 얘는 일단 import를 해야 되겠죠. java 뭐 util 안에 뭐 function 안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Function, wildcard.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이게 만약에 안 되면요. 방금 했던 거 사실 할 필요는 없었죠. 자, 일단 카피해서 드릴 테니까 한번 이거 먼저 풀어보세요. 초간단형으로 이건 사실 주입식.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얘가 가지고 있는 추상 method 어찌됐건 람다잖아. 소괄호 화살표에 불 이거잖아. 이거 한 줄 끝나고 이거잖아. 일단 무조건 이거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매개 변수가 몇 개 들어오니? 딱 한 개 들어오지. return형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은 봐봐. 여기 매개 변수가 하나면은 변수 이름 뭐라고 하지? 뭐 V 할까? 그러면은 여기 중괄호 이거 닫고 해서 뭐 할까? 아니, 뭐 하라고 얘기는 안 했어. 그래서 내가 만약에 출력할 거다? 그러면 System.out.println으로 V를 출력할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실행을 했어. 그러니까 이런 학생이 있다고. 선생님, 아무것도 출력이 안 돼요라고 해. 선생님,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된대. 출력해줘, 그러면. 출력해봐. 자, 여러분, 그 다음 줄입니다. 그 다음 줄에서 뭡니까? 요 overriding 된 method로 호출, method 호출해야 될 거 아니야. c.offset 이라고 하셔야 되겠네. 여기 쌍따옴표 ABC. 그럼 ABC가 출력이 되겠죠. 이해하셨나요? 이거 method 참조로 바꾸시죠. 자, 그래서 method 참조로 바꾸는 건 뭐다? 아까 불필요한 매개 변수. 이 매개 변수를 받아와가지고 여기 또 써먹었네. method 호출할 때. 그러면 필요 없다. method 호출할 때 얘는 method 참조야 라고 알려줘. 점 두 개짜리. 얘는 없애. 그러면은 ABC가 출력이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이겁니다. 지금 이거. 이거에 대해서 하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 것들도 한번 해볼게. 아니, 그러니까 얘는 사실 그 뭐냐, 이 문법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이거는. 아니, 그러면 일단 supplier도 해보자. Supplier 데리고 와가지고선 자, 카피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붙이고 여기 붙일게요.
붙이고 이제 여기다 뭐라고 할까요? 뭐 integer 한번 해볼까요? 응? 뭐 s는 here. 자, 완성하십시오. 이제 느낌 맞죠? 이제 완성하십시오. 자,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람다식은 소괄호 화살표의 블록입니다. 맞죠? 자, 여기서 매개 변수 몇 개입니까? 없습니다. 아예. return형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return에다가 숫자를 넣어야 돼. 맞죠? 왜냐면 integer가 뭐 return 타입이니까. 맞습니까? 자, 그래서 중괄호 열고 닫고는 다 생략할 수 있군. 맞죠? 아, 이렇게 할게요. 이해하셨을까요? 이해가 안 되는가 보네요. 이해를 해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100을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 이제 호출해야 되죠. s. 뭐 get. 그래서 뭐 이걸 출력하는 거죠. system.out.println. 아니, 그리고 여기는 점 두 개인데 여기는 왜 점 두 개를 안 쓰느냐 <laughs> 이러고 있으면 곤란하다. 메서드참조, method를 호출할 때 콜론 두 개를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 뭐 method 호출하는 로직도 없는데 뭐 계속해서 할게. 느낌 왔죠? 이제 느낌 왔죠? 이제 느낌 왔겠지? 자, function에 대해서 할게. Function, function. 꺽쇠. 여기다가 뭘 한번 해줄까요? 이제 뭐 클래스 한번 나올 때 됐는데. 할게. 클래스 박스라는 애를 보자. private에 뭐 string, 뭐 컬러 이렇게 할까? 그리고 여기다 골뱅이 데이터 이렇게 해놓게. 그리고 뭐 all arguments constructor가 있어야 아니 뭐 이렇게 하지 말고 final 할까? Final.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가 박스 줄게. 어? 박스 줄게, 칼라 주라. 이렇게 할게. 어? F는 완성하십시오. 자, 박스 클래스를 잘 보시고 네. 아까 그 function은 여기 이렇게 해두면 되겠네. apply라고 있어요. apply. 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function 같은 경우 apply. 매개 변수 있고 return형이 있어요. 자, 그래서 괄호 화살표 블록입니다. 역시. 자, 그러면 두 개 들어와. 두 개. A, B 할까? 근데 이제 뭐 의미 있게 주는 게 좋지 않아? 저기 뭐야. 매개 변수 한 개입니다. 매개 변수는 누구예요? 박스네. 맞죠? 박스가 매개 변수 하나군요. 그래서 소괄호 없앨게. 자, 여기서 뭘 return 해야 되는데? 칼라값. 예, 그래서 return에다가 box.get color겠죠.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떻게 한 줄이네 이러면서 이렇게 생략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이해하셨을까요? 이해됐습니까? 자, 계속해서. 자, 근데 이제 여기서 method 호출해야 될 거 아닙니까? Method 호출하십시오.
자, 일단 같이 보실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박스 화살표에 box.getColor다, 그죠? 그죠?
네.
자, 이 매개 변수, 불필요한 매개 변수를 사용했군요. 그래서 어떻게 클래스명의 콜론 getColor method 참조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카피해서 드릴 테니까 일단 보시고요. 자, 여러분 여기다가 operator라는 게 있네. 자, operator 꺽쇠에다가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string 이렇게 할까요? O는 자, 나머지 완성해 줍니다. 그리고 apply method 또한 호출해 줍니다. 자, 같이 볼까요? 여기 꺽쇠에 string이라고 돼 있는 건 뭔 의미입니까? 매개 변수 return 둘 다 문자 열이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이겠죠. str 화살표에 return에 뭐 str 더하기 쌍따옴표 abc 였다면은 return은 생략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그쵸? Def라고 할까요? 여기 def, def. 그럼 뭐 더하기를 쓴다기보다는 점 concat 한번 써볼게. concat. 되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여기서 System.out.println으로 역시 apply니까요. o.apply에다가 쌍따옴표 abc 라고 하면 이곳의 답은 abc def가 나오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method 참조로 바꿔주세요. 이거 람다식 method 참조로 바꾸세요. method 참조로 바꿀 수가 없네요. 매개 변수에 뭔가 있어가지고선. 그러면은 method 참조로 바꿀 수 있게끔 제가 뭔가 쥐어 짜서 해줄게. 그러니까 method 참조 연습용입니다. 예. 아까 concat을 못 바꿉니다. 왜냐면은 소괄호에 인수가 들어갔을 때 생략해야 되잖아요. 그죠? 바꿀 수가 없네. 자, 그래서 이거 method 참조로 바꾸면은 string 콜론이 되겠지요. string 콜론 두 개, 요렇게. 그죠? 그러면은 ABC가 그냥 나오겠죠. ABC. method 참조로 바꾸면은. 그 뭐 우리가 이제 학습을 했으니까 연습용으로 제가 쥐어 짜서 만든 거고. 자, 이걸 컴파일 해가지고 컴파일 하니까 얘 왜 이러죠? 자, 왜 이런지 봐야 되겠네요. Operator가 뭔가 잘못됐나요? 철자가 틀렸나요?
Operator가 왜 이러지? 자, 여러분, 그래서 앞전에 했던 operator 있잖아요. Operator. Operator 같은 경우, 자, 일단은 실제 operator라는 인터페이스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API 한번 보실까요? API 봐주시고요. Unary operator라는 게 있어요. 일단은. 봐주세요. 단항 연산자. 단항 같은 경우는 매개 변수가 하나예요. Apply 한번 보겠습니다. 매개 변수의 개수거든요. 매개 변수 한 개죠. Return형 있고요. 맞죠? Unary operator. 그런데 여기 binary라는 binary operator 같은 경우 매개 변수 몇 개겠어? 이름에서 알 수 있네요. Binary가 이진의라는 소리죠? 그래서 여러분, 얘는 매개 변수가 apply method가 뭐 매개 변수가 이제 두 개짜리겠죠? 두 개. 이해하셨나요? 예. 그래서 실제 operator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아까 그 로직을 짰을 때에 그렇게 오류가 난 거고, 자, 일단 unary operator 같은 경우는 그 매개 변수가 한 개짜리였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지금 method 참조를 바꿨는데 원래 method 참조 바꾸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된다? S자 문자열이 하나 들어왔고요. 화살표에 return에 s.toString 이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이제 return을 쓰시면 안 되지요. 자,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자, 이거를 method 참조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이것을 클래스 이름으로 콜론에 두 개짜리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괄호는 없애야 되겠죠? 이해하셨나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ABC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일단 operator를 보셨고, 이제 마지막으로 predicate이 남아있네. Predicate. 자, predicate을 보겠습니다. Predicate은 테스트라는 method에 매개 변수가 날라오고 이거 뭐 조사를 한다네요. 이 매개 값이 뭔지 아닌지 뭔가 조사를 해가지고서 뭔가 return을 하는데 일단 제가 로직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그냥 그대로. Predicate은 실제 있고요. Predicate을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꺽쇠에다가 뭐 할 게 없으니까 string, integer 뭐 할까? 뭐 integer 할까? Integer를 해가지고 P는 자, 가로의 화살표의 블록인데 자, 여기다가 매개 변수가 넘어옵니다. 매개 변수 이걸 조사를 할 건데요. 매개 변수 숫자인데 이 숫자가 뭘 return할 거냐면 이 숫자가 뭐 0보다 크냐 뭐 이렇게 조사를 해서요. 네, 이렇게 true false를 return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 답이 뭐가 나오겠습니까? p.test라고 하면은 뭐 system.out.println으로 p.test method 명은 테스트니까 숫자 뭐 마이너스 5를 넣었어요. false라고 나오겠네요. 이해하셨습니까? 뭐 이런 거죠. 이해되셨나요? 하나만 더 해봐요. 뭐 이런 거.
얘가 만약에 뭐 string형이다. 그러면은 얘가 P2다. 그러면은 str이 또 화살표에 str.starts with 아시죠? with 쌍따옴표에 뭐 김씨로 시작합니까? 뭐 물어봤단 말이죠. 이렇게 return 생략 가능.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김씨냐 아니냐, 김씨냐 아니냐 또 조사할 수 있어가지고 얘가 p2.test, 자, 여기에다가 뭐 얘 이름이 홍길동이에요. 그죠? 김씨 아니네. 그러면은 false라고 나오겠군요. 그죠? 만약에 김길동이었으면은 true라고 나왔겠죠. 그죠? 네. 자, 이거 이제 또, 이건 메서드 참조로 바꿀 수가 없네요. 그죠? 인수가 있어가지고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functional interface들이 있어요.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조금 쉽죠? 자, 이걸 알고 계신 상황에서 이제 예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짤막한 예문이었는데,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무식하게 짰던 것들을 넣어 두시고, 자, 얘는 일단 없애버릴까? 놔둘까? 자, 그러면 일단은 하나하나 또 살펴보십시다. 자, consumer. Consumer가 아까 소비하는 애죠. 매개 변수만 있고 return형이 없어요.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얘가 지금 그 매개 변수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for each를 보시면은 이제 System.out println으로 여기 문자열을 출력한 거 이해되네요. 그죠? 이제 좀 잘 보이죠? 밑으로 내려갈게요. 지금 이제 10분 쉬었다 해야 되네요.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